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항상 잊지 않고 저를 찾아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이 아이들을 데리고 나온 거는 음, 화상을 입은 아이들인데요. 어, 화상에 대해서 제가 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어, 데리고 나왔습니다. 아, 봄이 지나고 여름이 다가오면 아이들이, 밖에 있는 아이들이 화상을 입기가 쉬운데요. 이 화상을 입기 전에 주의해야 할 점은 어, 우리가 물을 줬을 때, 어, 밖에 물을 줬을 때 물은 반드시 어, 털어줘야 되고요. 물은 이렇게 뽕뽕이 있잖아요. 물 뽕뽕이로 물을 주고 난 다음 이렇게 반드시 털어줘야 합니다. 위에 고여있는 물이 있으면은 햇빛이 내려졌을 때 그 열로 인해서 어, 다육이들이 이렇게 잎장이 화상을 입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물을 준 다음에는 뽕뽕이로 이렇게 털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밖에 내놓으실 때는 항상 어, 처음에 밖으로 어, 내놓을 때 어, 낮에 햇빛을 보는 시간을 하루에 한 시간, 두 시간 정도 이렇게 내놨다가 적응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밖으로 전체적으로 어, 내놓으신 게 좋고요. 어, 이렇게 적응이 되면 아이들이 햇빛을 이렇게 봤을 때, 열을 받을 때 어, 적응이 된 아이들은 이렇게 화상을 입는 경우가 적어요. 적는데 그렇지 않고 바로 내놓고 하루 종일 어, 낮에 두 시, 세 시, 네 시쯤 되면 강한 햇빛이 내려쬐는데 그때 이 아이들이 화상을 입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화상을 잘 입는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이냐면 누다가, 이게 누다인데요. 지금 누다가 굉장히 잎장이 탄탄합니다. 탄탄하고 보기에는 굉장히 부드럽게 보이거든요. 이렇게 윤기가 흐르기 때문에 부드럽게 보이는데 만져보면은 잎장이 굉장히 탄탄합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화상을 입었거든요. 이거는 올여름에 제가 칠월 달에 어, 잠깐 밖에다가 한 이틀 내놨더니 어, 적응을 안 시키고 그냥 내놨더니 어, 이렇게 화상을 입었습니다. 근데 그거를 깜빡을 한 거죠. 어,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잎장이 단단하기 때문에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이렇게 반질거리는 애들은 화상을 빨리 입는다는 걸 제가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올 가을에 이렇게 어, 이사 와서 제가 어, 햇볕에다가 어, 베란다 거리에다 내놨더니 이렇게 화상을 입었습니다. 그러니까 구월달이죠. 어, 구월달 한 초쯤 지나서 어, 그때 이렇게 내놨더니 이렇게 보세요. 까맣게 화상을 입었습니다.
이렇게 화상을 입고 나니까, 아, 여기 이사 와서도 제가 어, 베란다 거리에 차광막을 해줬어야 되는데 그걸 깜빡을 했어요. 가을이니까 선선하고 하니까 괜찮을 줄 알았죠. 어, 그랬는데 이걸 차광막을 반드시 어, 시월 초까지는 해줘야 되지 않나 싶더라고요. 걷어내지 마시고 꼭 해줘야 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저는 차광막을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베란다 거리에 있는 뚜껑 안에다가 이 화분 밑에 까는, 까는 깔망 있잖아요. 이 깔망을 가지고 저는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만드는 방법을 어, 제 영상에 보시면, 지난, 영, 지난 영상에 보시면, 어, 올려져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도움이 되시면 좋겠고요. 이게 화상을 입었을 때, 어, 처리하는 방법, 화상 치료는 어떻게 하나 하고, 어, 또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어, 이게 영상을 한번 올려보는 겁니다. 이 화상을 입었을 때 이렇게 까맣게 딱지가 않잖아요. 이거는, 어, 다육이들이 화상을 입으면 자가 치료가 됩니다. 스스로 몸을 치료를 하는 거죠. 굳이 뭐 약을 해준다든지 이럴 필요는 없어요. 그런 약도 없을 뿐더러 그냥 화상은 이렇게 입었을 때, 어, 당황하지 마시고, 어, 햇빛 잘 들어오는 쪽은 좀 피해 주시고요. 베란다 안쪽이나 실내 안쪽에서 어, 빛이 환하고 밝은, 밝고, 어, 이렇게 바람이 통풍이 잘 되는 곳, 그러니까, 어, 좀 서늘한 곳이 좋겠죠. 어, 너무 강한 햇빛이 베란다 안에서도 들어오는 거는 많이 피해 주시면 좋고요. 어, 이 아이들은 서늘하고 밝은 곳에다 두시면 자연적으로, 어, 딱지가 않듯이 이렇게 아물어서 치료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기에는 이렇게 보기 싫잖아요. 그렇지만 이게 새 잎장이 또 위에서 새로 나오면 밑에 잎은 하엽이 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이 아이들은 나중에 화엽이 져서 다 떨어져 나가니까 그거는 조금 그동안에 보기 싫더라도 여러분들이 참고, 어, 기다려 주시면 이 아이들이 다시 또 예쁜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지금 이 가을에 이렇게 입었는데도 좀 심하게 이렇게 입었거든요. 이렇게 잎장이 완전히 위에서 내려쬐는 햇빛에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옆에서 만약에 그랬다면, 지난해에 그랬다면 이렇게 옆에 잎장이 화상 입었을 텐데 이건 위에서 내리쬐는, 어, 빛에서 이렇게 화상을 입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도 이제 하엽이 지고 이러면, 음, 다시 새 잎이 나와서 예쁜 모습으로 보여줄 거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화상이 입었을 때, 어, 그렇게 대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반드시, 어, 차광막은, 어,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오십 퍼센트짜리가 가장 좋아요. 그래서 이 깔망이, 어, 제일 적합한 것 같더라고요. 그늘막을 제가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어, 굉장히 촘촘한 게 있어요. 이제 칠십오 퍼센트, 뭐 구십오 퍼센트, 팔십 퍼센트 막 이렇게 차광이 되는 게 있더라고요. 그렇게 너무 차광을 많이 시켜도 이 다육이들한테는 그렇게 어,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을 되면 이게 물들 때도 너무 햇빛을 차광을 해버려도 어, 물듦이 예쁘게 들지가 않아서 좀 그렇고요. 그리고 다육이들이 햇빛을 좀 많이 보면서 자라야 탄탄하고 건강한데 어, 너무 햇빛을 차광을 어, 많이 해버리니까 다육이들도 조금 약하게 크는 것 같고 그렇더라고요. 아, 그래서 반드시 차광은 오십 퍼센트짜리, 그늘망도 오십 퍼센트짜리가 있어요. 오십 퍼센트짜리로 해서 선택을 해서 여러분들이 해주시고요. 아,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제가 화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리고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